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같이 볼 자료들, 이게 2025년 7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죠. 그리고 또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 여기에 대한 여러 분석들입니다.
네. 당신이 보내주신 그 기사, 보고서, 전문가 의견들, 이걸 바탕으로 해서요. 이 복잡한 경제 상황, 핵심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좋습니다. 단순 숫자 말고요. 이게 정말 당신과 시장에 뭘 의미하는지 좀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맞아요. 특히 이번 자료들을 보면 CPI 데이터하고 그 관세 정책, 이 둘 사이의 어떤 연결고리, 이건 좀 주목해야 하거든요.
연결고리요.
네, 그리고 그 파급 효과, 이게 미국 경제는 물론이고 세계 경제 전체에 미치는 영향 같은 거요. 흥미로운 지점들이 많아요.
어떤 패턴 맥락이 있는지 예, 같이 한번 보시죠.
네네.
좋습니다. 그럼 우선 7월 미국 CPI 연 2.7% 상승했네요.
네.
뭐 시장 예상치하고는 맞았다고 하는데 그래도 연준 목표인 2%는 여전히 넘는 거죠.
그렇죠. 아직은 높은 수준이죠.
근데 이 숫자 자체보다도 우리가 더 봐야 할 게 있다 이런 얘기죠. 바로 근원 CPI. 이건 왜 더 중요하게 봐야 하는 건가요?
아, 그게 중요해요. 식품이나 에너지 이런 건 사실 가격 변동이 좀 크잖아요.
그렇죠. 매달 좀 널뛰니까.
네. 이걸 뺀 근원 CPI가 전년 대비해서 3.1%나 올랐어요.
3.1%요? 꽤 높은데요?
네. 이전 달이 2.9%였으니까 상승폭이 더 커진 거고요. 월간 상승률도 0.3%로 이게 올해 들어서는 가장 높습니다.
아, 월별로도요.
네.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 기저에 깔린 물가 압력, 그러니까 좀 근본적인 물가 상승 압력이 생각보다 강하다는 신호거든요.
일시적인 요인이 아니라.
그렇죠. 일시적인 거 빼고 봐도 물가가 계속 오르고 있다. 뭐 이런 뜻이죠.
그렇군요. 그럼 이 근원 물가가 이렇게 오르는 그 주된 힘, 이건 어디서 오는 걸까요? 자료들 보니까 다들 좀 비슷하게 지목하는 게 있던데요.
네네. 많은 분석들이 공통적으로 역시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 이걸 핵심 원인으로 꼽고 있습니다.
아, 관세.
예. 특히 지난 4월부터였죠. 거의 모든 수입품에 최소 10% 관세를 딱 붙이기 시작하면서 뭐 가구라든지 의류, 가전제품 이런 소비재들 가격 오르는 게 눈에 띄게 나타나고 있다 이런 분석이에요.
결국 수입업체들이 그 비용을 소비자 가격에 넘기게 시작했다 뭐 이런 거군요.
그렇죠. 비용 전가가 시작된 거죠. 근데 여기서 진짜 주목해야 할 점은요. 원래 미국의 물가 상승은 주로 서비스 요금이 끌어올렸거든요.
네, 맞아요. 집세나 의료비 같은 거.
네. 근데 이제는 그 중심이 관세 때문에 상품 물가 쪽으로 옮겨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꽤 의미 있는 변화라고 봐야죠.
그렇군요.
상품값은 막 오르는데 아까 전체 CPI 상승률은 2.7%라고 했잖아요. 근원 CPI의 3.1%보다는 낮아요. 이건 왜 그런 거죠? 뭔가 좀 상쇄시키는 요인이 있었나 보네요?
네, 맞아요. 공교롭게도 7월에는 에너지 가격이 좀 내렸어요. 구체적으로 보면 휘발유 가격이 한 2% 넘게 떨어졌거든요.
아, 기름값이 내렸군요.
네. 그러면서 전체 물가 상승폭을 어느 정도 좀 억누른 거죠. 식품 가격은 뭐 거의 변동 없었고요.
그러니까 관세 때문에 상품값은 오르는데 마침 에너지값은 내리고. 아, 이게 참
네, 그렇죠. 서로 다른 힘이 막 동시에 작용하고 있는 거예요. 상황이 그래서 단순하지가 않아요.
정말 복잡하네요. 그 트럼프 대통령은 계속 관세는 물가 상승이랑 상관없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또 연준은 부채 문제 때문에 금리 내리는 거 신중해야 한다 이런 입장이고
네, 서로 다른 목소리가 나오죠.
또 다른 분석 보니까 요즘 소비자들이 지갑을 잘 안 열어서 기업들이 관세 비용을 예전처럼 막 가격에 다 반영하기는 어려울 거다 이런 시각도 있고요.
맞아요. 그런 분석도 있죠.
이 상반된 신호들 이걸 대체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이게 관세 영향이라는 게 단순히 물가에만 딱 그치는 게 아니거든요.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이렇게 쭉 종합해 보면 글로벌 공급망 자체가 좀 왜곡되고 있다.
공급망 문제?
네. 그리고 경제 성장세가 좀 둔화될 수 있다 이런 우려도 커지고 있고요. 뭐 금융시장 변동성도 당연히 커지고요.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엔 좀 타격이 있겠네요.
그렇죠. 한국처럼 미국하고 교역 많이 하는 나라들은 직접적인 타격을 받고 있다는 분석이 많아요. 일부 보고서를 보면 특정 한국 수출 품목들, 대미 수출 줄고 있고 관련 기업들 실적에도 좀 부정적인 영향이 보인다 뭐 이런 내용도 있고요. 그러니까 트럼프 행정부가 왜 이렇게 관세를 밀어붙이는지, 뭐 무역 적자 줄인다, 미국 제조업 살린다 이런 여러 명분들 있잖아요. 그 배경까지 같이 봐야 전체 그림이 좀 보입니다.
근데 또 흥미로운 데이터도 있었어요. 이렇게 관세 때문에 힘들다고 하는데 정작 2분기 미국 기업들 실적은 생각보다는 괜찮았다. 이런 분석이 있더라고요.
아, 네네, 맞아요.
그 자료 보니까 이유가 기업들이 비용 줄이기를 엄청 했다는 거예요. 사람 줄이고 특히 AI 도입해서 효율화하고.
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기업들도 그냥 앉아서 당하고만 있진 않는 거죠. 관세 부담을 소비자한테 다 넘기기 어려우니까 어떻게든 내부적으로 비용을 줄여서 수익성을 지키려고 막 애를 쓰는 거예요.
생존 본능이네요.
그렇죠. 그 과정에서 이제 AI를 활용한 생산성 향상이라든지 운영 효율화 이런 게 이제 많이 언급되고 있는 거죠. 기업들의 정말 치열한 노력이 보이는 부분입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 좀 정리를 해보면요. 7월 미국 CPI, 특히 그 근원 물가가 오르는 배경에는 역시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이 상당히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그 연관성이 꽤 뚜렷해 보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또 에너지 가격은 내리고 기업들은 나름대로 비용 절감 노력을 하고 있고 이런 여러 변수들이 막 얽혀서 상황은 굉장히 복잡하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발표되는 그 물가지표 숫자 하나만 딱 볼 게 아니고요.
그 뒤에 숨어 있는 어떤 정책적인 배경, 또 이게 세계 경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기업들은 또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이런 걸 다 입체적으로 봐야 되는 거죠.
네, 당신이 공유해 주신 이 다양한 관점의 자료들이 바로 이런 다각적인 이해를 돕는 정말 중요한 열쇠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분석이 이 복잡한 경제 퍼즐, 이걸 좀 맞춰나가는데 당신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네.
자, 관세 정책이 계속 비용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텐데 다른 한편에서는 기업들이 AI 같은 기술로 생산성을 높이고 비용을 절감하려고 정말 필사적으로 노력하고 있단 말이죠. 이 두 가지 거대한 힘 중에서 앞으로 시장과 경제 구조에 더 근본적인, 더 큰 변화를 가져올 동력은 과연 어느 쪽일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